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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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나인하세요 오늘도 나인 스타트 45 섹션 1파인 스텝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맨발 사이드 포인 포워드 포인 사이드 포인 비하인드 플릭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왼발 파인트 스텝 왼 왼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오른발 스텝 피보드 하프 턴 오른발 스텝 피보드 쿼러 턴왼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사이드 샷세 오른발 사이드 스게 사이드 왼발 크로스락, 리커버, 사이드, 터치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, 오른발, 사이드 왼발, 크로스, 백, 픽, 사이드 오른발, 스위블 인, 힐, 토, 힐, 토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 7a c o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노트 노리타스 감사합니다